지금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야. 제가 이런 존나게 바보 같은 짓을 했어요. 이거 얼토츠를 뽑았거든요. 이거를 오진을 찍어서 부계정에 팔아가지고 부계정에서 얼토츠 교환을 하는 거 어때? 풀게 띠링. 자, 사인스 붙였고요. 어? 교환이 끝났다. 안돼! 아무 이유 없이 진복권이랑 다 쓰면서 만들어버린 거야. 그냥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걸. 그래도 한번 써볼까라고 봤단 말이야? 야, 이거 얼토츠 맞아? 138 맞아요? 약발 3에 체력 7에 개인기 3성에 녹보에 키 작은 1투1. 안 좋은 거를 다 가졌어 그냥. 너무하잖아. 제가 본계정에서는 이거 스타터팩을 했을 때 1조가 넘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 정도 나올 줄 알고 했는데 다 참가 보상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와, 너무 빡쳐가지고 20만원을 현질을 했거든요. 개잘 나온 거야. 어느 정도로 나왔냐면 튀람, 마스체라노, 셰스코, 펠로트, 에데고르, 콰드라도, 이강인, 오진도 5,200억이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와, 운명이다 하고 갔는데 지금 튀람 팔렸고요. 마스체라노도 팔렸습니다. 8천억에. 여러분 1조 3천억 받고 하면은 사인스 처리해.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갖다 버려 이거! 그래서 보르하 사인스를 이런 식으로 구매를 부계정에다가 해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제 한순간의 실수로 제 TP가 다 날아가 버린 이런 상황. 그리고 여러분 사인스는 한번 여기다가 그대로 팔아보자. 언젠가 팔리지 않을까, 여러분? 다시 본계정으로 들어가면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설마 내 거는 이미 팔린 건데 그 사이에 다른 사람 거 사준 거 아니겠지? 오, 야, 어디, 야, 깜짝 놀랐네. 없어진 줄 알고. 자, 사인스. 아, 13조. 아, 진짜. 아, 근데 얼토츠가 안 나와, 여러분. 저 이렇게 생긴 돈으로 솔직히 얼토츠 사고 싶은데 진짜 너무 안 나오잖아, 이거. 아까 벨링엄 하나 나오겠는데 벨링엄을 바꾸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이걸 살 건 아니잖아. 안 그래도 벨링엄 7진을 구매하고 싶다는 분이 계셨거든? 벨링엄에서 벨링엄 오바죠, 여러분. 이걸 또 판다고 하면은 아, 고민된다. 아, 너무 고민 중이야. 어차피 중미에서 룰렛도 많이 안 쓰긴 하고요, 제가. 팔까? 그냥? 아, 공격수 쓰고 싶긴 했는데. 에라 모르겠다! 아, 나 공격수 살라 그랬는데. 근데 이거 사도 구조가 남아. 야, 하나 더 사자, 나중에. 어때? 어떤 분이 저한테 7진을 구매를 하겠대요. 그럼 사실상 3조에 벨링엄을 팔려면 이거 2조 2천억에 산 거니까. 그래서 그냥 영입하겠습니다. 오진까지만 좀 이렇게 올려보면 되니까. 트래핑 때문에 매물이 엄청 많이 나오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엄청 많네? 139짜리 사야겠다 그냥 이러면. 아, 여러분 저는 벨링엄을 살 생각이 절대 없었거든요. 진짜 아예 안 바꾸려고 그랬어. 수비 스탯도 지금 이거보다 많이 빠져요. 12차이나 10차이. 절대 안 바꾸려고 했어. 그리고 플립플랩이 개해봐야 너무 싫었는데 그냥 상황이 겹치기도 하고 얼토츠들이 지금 구해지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이크리 띄워서 쓰겠습니다. 안 뜨네요. 이크리 가자!
야! 아우! 자, 우선은 자, 사진 진화 성공했고요. 진복권 안 씁니다, 여러분. 이런 거 진복권 있으냐? 그냥 붙이면 끝인데. 됐다. 안돼! 괜찮아. 근데 저는 어차피 이거 있어서 무한복구 가겠습니다. 무한복구. 그래? 만약 팀 보강을 해가지고 팀 보강을 원해서 하는 거면 하는 거지, 지금은. 형 잘 뜨는 시간. 아, 싼 거 없나? 제발. 아우! 크리티컬 하면 안 뜨나? 응? 지금 개주마한테 이거 드릴까 하니까 지금 저도 5조 정도 있다 보니 125 얼토티 벨링엄 오진 살지 고민이라고 하시거든요. 지금 마음이 살짝 바뀌신 것 같아. 벨링엄을 지금 다른 걸로 바꾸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제가 이 고민을 했었잖아요. 실제로 쓰실 거면 얼토티도 6진 쓰셔야 돼. 이거는 6진 쓰면은 이득인데 5진이랑 7진 비교하면은 너무 압살당해서 납두고, 그럼 뭐 어떻게든 팔리겠지. 납두자. 납두고 벨링엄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얘로 그거 가자. 괴물 가야겠다. 야, 똑같은 확률이다. 이거 터져라. 나이스! 오케이. 야, 바로 가, 바로 가. 야, 한 번 더 해서 한 번 붙어야지. 한 번 더 해서 한 번 붙어야지. 야! 아, 진짜. 아, 저걸로 터지네, 진짜로. 아, 이거 돈 얼마 써야 되는 거야. 아, 너무 터지는데. 137 일진 진짜 많다고요? 137 일진 근데 졸라 비싸지 않아요? 뭐야? 안 비싸네? 여기만 싸네. 아, 진짜 잘 붙는데 여기는 그 다음 게 안 붙어. 벨링엄 샀어요, 칼텐이. 아, 근데 솔직히 안 바꾸고 싶었는데 벨링엄은 너무 안 나와서 왜 얼토치가 135 6진이 2600억이라고요? 야, 이건 좀 싸다. 근데 이건 싸다. 야, 이걸로 가. 그냥 확실하게 풀게 가자 이번에. 야, 안 되겠다. 이번에 붙이고 끝낸다. 제발. 뭐 제모를 하고 뭘 해도 똑같거든요. 그냥 바로 갑니다. 끝. 나이스! 좋았어! 좋아요! 이거지. 아, 벨링엄 오진까지 좋습니다. 아, 찍었습니다. 아, 진화에 얼마나 쓴 거야 나 지금. 라리가 여기 배지가 꺼져서 없었는데 여기다 얼토츠 딱 넣어놓으면은 야, 18 올라가네. 야, 월드 슈팅력이 362가 나오네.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얼토츠 벨링엄 오진 성공. 아, 솔직히 한번 써봐야겠죠 여러분? 안 좋으면 어떡하냐. 근데 썼는데 막상 티 잘 안 나죠 여러분? <laughs> 자, 이 정도 스탯 나옵니다. 야, 근데 스탯 좋다. 위치 선정이 396? 중거리 슛이 348 나오고요. 드리블 379. 얼토벨 6진 가능한가? 여러분 근데 저 고민 중이에요 여러분. 진보를 키고 얼토츠 벨링엄 6진 하는 게 나을까? 이터널이 곧 나올 텐데. 에이야 뿡! 어? 완전 안 되는 궤적 그건데? 방금은? 일반 슈팅. 와. 어? 잠시만요. 빠따 우선 좋습니다. 우선 개인적으로 빠따 우선 만족이긴 하고. 아, 오늘 벨링엄이 벨링엄이니?
벨링엄 어딨냐? 너 벨링엄인데? 왜 이렇게 키가 크냐 얘? 오! 아, 이게 든다고? 야, 뭐야 이거? 야, 이거는 안 들어갈 슛 아니었어 여러분? 하면서 원거리지만 봄! 오? 야, 궤적 좋은데? 진짜 궤적 좋은데요? 생각보다 훨씬 좋네. 삐용! 봄. 뭐지? <laughs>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아니 보정받는 애들이랑 있으니까 같이 더 보정받는 건가? 보임? 롱패스. 오이, 오? 와! 야, 패스 미친놈 아니야 이거? 까비. 아이고. 야, 싹이다. 야, 잠시만요. 야, 이거 빠따 이상한데? 아니야, 이게, 야, 이게 어떻게 돼? 어? 까비. 펠리플랩은 솔직히 좋은 건 아닌 것 같거든? 근데 그냥 빠따가 졸라 좋네. 이게 제가 보니까 얼토츠 벨링엄이 솔직히 더 좋아요. 수비적으로도 그렇고. 근데 얘가 더 좋았던 거는 그거 하나란 말이야? 중거리 슛이 11이 높아요, 여러분. 패스. 어우, 야, 너무 좋아, 패스. 뭐야, 왜 이렇게 깔끔해? 이게 뽕인가? 아, 이거 나중에 또 쓰레기 되겠지? 아, 직진 도전 하실 건가요? 고민 중이야. 지금 써보니까 좀 좋은데? 지금 솔직히 이 정도 퍼포먼스잖아요? 한 번 해보고 싶긴 하다.